또 오렌지 주스 마셨어요. 제가. 사장님, 이거 다 가져가주세요. 그래, 조금만 알겠어. 음, 나는 나는 쉬고 있을래. 나나나나 알았어. 응. 아이언맨 친구가 왔대. 블랙팬서? 어, 블랙팬서. 아이언맨의 친구 블랙팬서가 왔대. 응. 내 여기 쥐가 들어왔대, 쥐.
괜찮아. 쥐 인형 있잖아. 저쪽 방에. 신데렐라 쥐. 신데렐라 쥐 인형. 거기 이 층 침대에 있는데.
신데렐라? 응.
이 층 침대 방에. 그 거스랑 걔네.
음, 데려오지
근데
데려오지 마.
마.
알았어. 데려오지 마. 괜찮아.
근데 신데렐라의 쥐였대. 신데렐라의 쥐.
신데렐라 친구 쥐 알잖아, 은솔아.
응, 나도 알아. 그래가지고 블랙팬 근데 블랙팬서가 어떤 걸 알려주러 왔대, 아이언맨한테.
응.
응, 지금 타노스가 오고 있다. 지금 타노스의 타노스가 오고 있다. 지금 타노스가 오고 있다. 지금 타노스가 오고 있다. 먼저 어른들의.
여기는.